남동구 논현동의 한 한방병원 부지가 공사가 중단된 채 수년째 방치되고 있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이 장기간 방치된 공사장이 도시 미관을 해칠 뿐 아니라 자칫 우범지역으로 변할까 우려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이 병원 측이 기존 한방병원 계획을 재활병원으로 변경하는 설계안을 구청에 제출하면서 공사가 재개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남동구 논현동의 한 공터. 입구에는 펜스가 둘러쳐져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니 곳곳에 잡풀만 무성합니다. 이곳은 나사렛 국제병원이 추진 중인 한방병원 공사 현장입니다. 총 면적 약 3천여 제곱미터 규모로 한때 공사가 진행됐지만 현재는 사실상 공사가 중단된 채 방치돼 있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답답함을 토로합니다.
몇 년간은 계속 저 상태였던 것 같아요. 저희들은 저 한방병원이 들어오기를 계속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공사는 계속 지연 중이고 저 상태로 있으니까 좀 보기에는 그렇지 않아요.
공사장 바로 옆 기숙사동은 지난 2023년 7월 준공 승인을 받아 현재 정상적으로 사용 중입니다. 하지만 정작 병원 본관은 기약 없이 공사가 멈춰 있는 상황. 장기간 방치된 공사 현장을 두고 우범지대로 변하지 않을까 걱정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공사를 할 것처럼 한 것 같은데 안 하고 계속 그렇게 방치돼 있는 상태니까 또 막 그렇게 오래 있다 보면 왜 또 안 좋은 응? 그런 것도 있을까 봐 걱정도 되고 또 산미치잖아요.
그런데 최근 병원 측이 남동구청에 설계 변경안을 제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남동구는 지난달 11일 나사렛 국제병원 측이 기존 한방병원 건립 계획을 재활병원으로 변경하는 설계 변경서를 제출했고 관련 절차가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병원 측은 설계 변경안을 제출한 건 맞다면서도 구체적인 내용은 확인할 수 없다며 아직 어떤 병원의 형태일지는 확정된 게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수년째 공사가 중단된 채 방치된 병원 부지가 이번 설계 변경을 계기로 공사가 재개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